우리 신앙생활 할 때 성령을 받는 것, 이 성령을 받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누리는 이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보면 이 성령의 이 권능을 받지 않고 성령의 이 다스림, 이 이끌림을 받지 않다 보면 대부분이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생각으로, 내 계획대로 하나님 앞에 구하기 때문에 항상 보면 이 한계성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예수 믿고 거듭나서 성령을 받았지만 이 성령의 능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은 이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자유롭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 못 박고 나의 옛 정서를 이제 끊어내는 이런 작업들이 저 여러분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성령 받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여러 가지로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이 기도에 있다는 것이죠. 성령을 받은 사람은 기도할 때 자기의 의지나 의나 어떤 힘과 어떤 지혜와 지식과 경험들을 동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이 기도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이 기도와 함께 이 영성이 그 안에서 새롭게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기도는 그런 무엇인가 중언부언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역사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때 보면 그냥 중언부언하지 않습니까? 아까도 했던 기도 지금도 또 반복적으로 하고 이렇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 이제 이 신앙생활하고 겨울에 이제 신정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월산 기도원에 갔을 때 거기에 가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사실 이제 기도원은 그때가 이제 한 두 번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방언을 이렇게 풀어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참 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웃지 못할 것을 경험했는데 방언이 안 될 때는 사실 방언이라는 건 성령의 은사지 않습니까? 근데 할렐루야를 랄렐루야로 막 거꾸로 바로 하다 보면 방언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그게 될 수 있는가? 그건 인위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방언의 은은 은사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그에게 은사를 주시고 이 방언과 통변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깊은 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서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실 때 우리가 넉넉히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권능 있는 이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안에서 이 사도행전 3장 사건은 대부분 신앙생활 많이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알지 않습니까? 이 나면서부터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그 사람을 베드로와 이 요한이 하루는 지나치다가 그를 눈여겨서 주목하여 보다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원하는 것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너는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하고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킬 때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의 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럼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만 있는가? 아니요. 오늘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안에도 이런 권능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나의 기도의 어떤 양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순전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권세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들이 듣고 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소리를 높여 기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중보 기도는 한 마음 가지고 한 뜻을 가지고 집중해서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같은 데도 이 전도 대상자를 놓고 전성도가 함께 집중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집중해서 한다는 말은 다른 생각하지 않고 다른 어떤 것들에 대해서 내가 유혹받지 않고 집중해서 그 기도의 제목 한 가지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 성령의 이 충만함, 이것이 없으면 기도할 때 보면 굉장히 이거 기도가 너무 힘들고 지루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하는 것이죠. 사실 지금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 사도들이 이제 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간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3장에 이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 그리고 이제 이 부활 생명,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인해서 산헤드린 사람들이 이들을 이제 묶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특별히 죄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죄가 없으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이제 우리가 풀어줄 텐데 나가서는 다시는 이 부활의 생명이 있다라고 말하지 마라. 예수를 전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 제자들이 한마디로 딱 이런 제하에 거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너희가 판단하라. 이렇게 반대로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어떻게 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 밖에 나와서 같은 무리, 그러니까 예수 믿고 거듭난 이 사람들을 향하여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기도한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한 사람이 이 발전되면 이 박해받게 될 줄 알면서도 이 성전 안에서 자발적으로 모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사람은요, 헌신도 사실은 자발적으로 해야 돼요. 누가 하라고 해서 억지로 하다 보면 오래 못 갑니다. 뭐 이럴 줄 알았다, 너무 힘든다, 이래서 이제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하는 일은요, 그게 기쁨이 되기 때문에 그 일을 능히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 기도할 때 성령께서 어떤 역사를 일으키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는 보면 우리가 일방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쌍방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본문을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일방적으로 다 명령만 하시지 않습니다. 항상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 명령하시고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그래서 쌍방의 이 교제, 이 교통을 할 수 있도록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물론 때로는 명령을 하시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뒤처지거나 아니면 앉아 있거나 이럴 때는 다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 기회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이 그렇지 이 베드로 어떻게 보면 무식한 어부의 설교를 듣고 어떻게 하루에 3,000명씩 5,000명씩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가. 그것은 베드로의 입술을 빌어서 이 성령께서 강건적으로 말씀하시고 그 안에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래서 미련한 자를 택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성령 안에서 성령에 사로잡힌 자는요, 정말 무식한 것 같고 무능한 것 같지만 아주 지혜로운 자요, 능력 있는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늘 어떤 교통을 하면서도요, 우리가 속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때 어떻게 말을 해야 됩니까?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분별력을 주십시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요, 모든 경험되어진 것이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반복적인 것이 아니에요. 늘 새롭게 그것을 접근할 수 있는 것이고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것이고 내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이 확신, 이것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시며 오늘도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25절에 보니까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헛사를 경영하였는고, 이렇게 이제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윗의 이 시편을 지금 인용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는 가능하면 이 말씀을 인용해서 기도할 때, 이것은 언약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굉장한 기도에 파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내 생각대로 기도하는 것보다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요, 마음 가운데 굉장한 확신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깊게 임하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매주마다 암송요절을 여러분에게 드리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암송요절은요, 여러분이 그냥 주일날만 한번 같이 따라서 복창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걸 외쳐야 돼요. 그러니까 외우질 못하더라도 종이 쪽지에 써서라도 그걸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능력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내재화될 수 있도록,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그대로 스며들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매 주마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이 성경 말씀을요, 이렇게 요즘 핸드폰에 메모리장이 있지 않습니까? 메모리장. 여기에다가 하든지 아니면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외우지 못하니까 그냥 사진 딱 불러내서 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리내서 읽는 것. 네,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막 외우려고 막 무슨 시험 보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반복적으로 일주일 동안 내가 하루에 3번씩, 2번씩, 3번씩 소리내서 읽으면요, 이 말씀이 내 안에 젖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젖어든, 내 안에 스며든 이 기록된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대로 지금 이 상태에서 저의 삶을 풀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단을 대적할 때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록되었을 때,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끊어내는, 파멸하는 이런 역사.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요, 마귀에게 쫄거나 귀신에게 쫄아붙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왜냐하면 그것은 이미 주께서 승리하시지 않았습니까? 밥인 거예요. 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이셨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굉장히 위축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나는 기도도 하지 않았고 말씀도 잘 모르고 그게 능력도 없고 그래서 도망가는 거예요. 제가 먼저 있던 교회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연초에는 안수를 해줬어요. 근데 한 분은 꼭 제가 안수하는 줄로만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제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따라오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따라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제가 이제 축사를 했거든요. 그 안에 어둠의 영이 있어서 축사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하니까 이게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자기 집에 이 호랑이 그 족자가 있었어요. 절간에서 갖고 왔다는데 이걸 버려야 되는데요. 자기 그냥 쓰레기통에다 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지금 말하면 옛날에 그 둔산경찰서 짓기 전에는 거기가 공터였거든요. 거기다 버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거기까지 가셨어요? 그때 쫓아올까 봐. 아니 무슨 쫓아오긴 뭘 쫓아옵니까? 그죠? 그만큼 마음이 여린 거예요. 연약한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가 막 이렇게 두렵고 막 공포스럽고 염려스럽고 이런 것에선 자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들을 우리 죄와 허물을 사하셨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권능을 지금도 베풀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들에게 성령이 없다? 그것은 내가 거듭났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믿고 죄를 회개하고 완전하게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확신이 있는 분들 안에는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것이 내 안에 있어도요, 내가 사용하지 않으면 이게 그냥 묻혀지는 거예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집에 이제 이 운동을 축구하니까 실내 자전거 있죠. 자전거. 그죠? 조금 막 큰맘 먹고 사거든요. 근데 며칠 하다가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 안턴 운동하니까 막 허벅지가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이러다 보니까 아휴, 오늘 쉬었다 내일 하지 이러다 보니까 한 달도 채 못 가서 그것만 입고 올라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능력 얻는 줄 다 압니다. 근데 무릎을 꿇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무릎 꿇는 게 어떤 땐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무릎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 기도의 사람 아니면 우리가 이제 이 믿음의 선배들 보면요, 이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됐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많이. 제가 아는 목사님도 그 아버님이 이 강단 이 앞에서 초저녁에 기도하시다 보면 새벽 예배 드릴 때쯤이면 저 입구 쪽으로 간대요. 왜냐하면 무릎 꿇고 기도하다 보니까 진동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밤새 뒤로 물러가가지고 출입구 쪽에 가면 새벽 예배 드리러 목사님들이 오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님의 기도가 오늘날 자기를 낫게 했고 오늘날 자기가 사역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요즘에는 보면 성전에서 밤을 새우는 성도들이 아마 전국적으로 거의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드물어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전까지는 못 나오더라도 여러분 가정 가운데서 그냥 밤을 새워서 기도하시는 날들이 1년에 몇 번이나 되십니까? 그럼 때로는 우리의 육체는요, 쳐서 복종시키지 않으면 이 육체가 본능을 따라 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죄성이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지만 근본적으로 내 육체에 배어있는 이 죄성은요, 얼마나 나를 이끌어. 그래서 유다서에 보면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을 따라 산다라고 말하는 이런 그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어도 깨어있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주야로 보거나 묵상하지 않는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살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니까 주일날만 와서 성경책 읽고 펴고 설교 듣고 땡인 것이죠. 이런 이 경우 어떻게 보면 참 웃지 못할 이런 아픔이죠. 이건 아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회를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씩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일주일을 통해서 한 달을 가자는 거예요. 일주일을 통해서 이걸 땡, 뭐 금요일날까지 하고 그것이 아니라 다시 한 3주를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 시간을 맞춰서 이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것이 훈련되어지면요, 사실 기도 무릎 꿇고 한두 시간 하는 건요, 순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화를 보든지 뭐 어떻게 보면 연속극을 볼 때 보면 시간 지나는 줄 모르지 않습니까?
벌써 이렇게 됐나? 이러잖아요. 어떤 때 보면 뭐 트롯 뭐 이런 거 방송 보다 보면 보통 뭐 11시, 12시 이렇게 되는데 11시, 12시라는 생각조차도 못하고 거기에 빠져버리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것보다는 기도에 빠지는, 정말 하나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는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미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1000년 전에 이 말씀하셨던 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실은 이 빌라도나 이런 사람들로부터 이제 이 심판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걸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지만 당신께서 다윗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이것이 이루어질 때가 됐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거기에 잘못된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비참한 것이죠. 그래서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이것은 이 26절로 27절에 세상의 임금들과 관리들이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가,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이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한패가 되어서 이 성에 함께 모여 기름 부으심 받은 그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합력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잘 아시면서 넘어가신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다윗을 통해서 예언했던 것들이 때가 되어서 이루게 하시기 위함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문제 앞에 있을 때 왜 내 앞에 하필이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반복적인 질문을 저한테 참 많이 해요. 아니, 목사님, 하필 왜 나한테? 그러면 하필 나한테가 아니고 내 옆 사람한테 임하면 괜찮나요? 우리는 그때 하필이면 왜 내가 아니라 이미 그 문제가 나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 내가 이미 들어가 있다면 빨리 빠져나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때로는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숨겨져 있던 죄악이 드러날 수 있는 것이고 이걸 회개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경험한 바는요, 나를 더 정결케 하시고 거룩한 영으로 회복시키시는 기회인 것을 저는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 사실 이걸 처음에 <clears throat> 기도할 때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때는 뭐 예수 믿고 얼마 안 됐으니까 꼭 바둑을 두려면 뭐 이렇게 막 머리를 짜내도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한 수, 그죠? 한 수. 뭐 AI 그 한 수처럼 한 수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수 가르쳐 주세요. 빨리 가르쳐 주시고 나 여기에서 좀 건져 주세요. 이런 기도도 제가 해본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어떻게 해도 이것이 정말 문제가 풀어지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역사하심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질문하면 하나님께서 부지불식간에 깨닫게 하실 때가 있어요. 어떤 때 저는 아침에 저녁에 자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다가 저녁에 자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응답하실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저도 이제 펴서 읽어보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말씀으로 확신을 받으니까요, 더 큰 확신이 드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요동치 않는 이런 시간들을 제가 보낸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29절에 <clears throat> 주님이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굽어 살펴 보시옵소서. 이 말의 의미는요, 이 상황을 심각하게 하나님 고려하셔서 지금 이 핍박의 강도를 낮춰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능히 감당하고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일을 굽어 살펴 주옵소서. 그 말은 하나님 지금 이 문제, 이 상황에 대해서 심각하게 하나님 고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문제를 약화시키거나 뭐 없어지는 이것이 아니라 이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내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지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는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전도는요, 우리가 그 사람을 믿든지 안 믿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는 사명이에요. 근데 이것이 천국에서는요, 가장 큰 상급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다니엘서 같은 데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이 주께 돌아오게 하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6장 19절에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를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소서. 이렇게 이 바울이 기도 요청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내 힘과 능력과 지혜와 지식과 경험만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은 극히 소수예요. 얼마 되지 않습니다. 물론 뭐 누구든지 다 그렇게 이야기하겠지만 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그 첫 마디가 참 인상이 깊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승리는 나도 아니고 당도 아니고 뭐 내 곁에서 조력한 사람도 아니고 이것은 온전히 국민의 힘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떻게 우리가 자칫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잘해서 마치 된 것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건 아니다. 이건 국민들이 나를 지지해줬고 그 국민들의 승리다. 이렇게 말이라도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참 저 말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사실 우리가 내 힘으로 내 능으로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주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은 자는 무엇입니까? 어떤 기적을 행하던 어떤 능력을 나타내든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요 주께서 하셨습니다. 이것이 입술로만이 아니라 립싱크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는데 겸손과 이 온유, 이 오래 참음, 이것은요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역사심이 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다 이런 것들을 어디다 엮어대냐면 자기의 필요, 자기의 건강, 자기의 힘, 능력, 뭐 어떤 사업의 번창, 번성함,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딱 통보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일어서는, 어떻게 보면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하나님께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간관계라는 게 뭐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탁 하고 돌아서는 거, 이게 인간관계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탁탁 얘기하고 끝. 이렇게 이제. 제가 직장에 다닐 때도 어떤 분들 보면 상사를 보면요, 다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은 뭐 이렇게 결재 서류 가지고 갔을 때 이 잘못됐으면 지적을 하면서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뭐 쳐다도 보지 않아요. 찍 긁고 다시 해와. 이렇게 되면요, 굉장히 난감할 때가 있어요. 아니, 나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뭘 어떻게 다시 해오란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을 올려드리면서 사실은 결재는 주님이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통보하고 내 것을 빨리 내놓으세요, 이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드렸으면 잠잠히 앉아서 주께서 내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들을 수 있는 이 시간들을 갖는 것이 매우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끝났을 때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탁 일어나지 말고 기도가 끝났을 때 주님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또 제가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잠잠히 1, 2분이라도 앉아있다 일어나는 이 습관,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들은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을 풀어낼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상상하지 못했던 이 과거의 일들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축복, 이런 것들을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이 베델에 있을 때 이 창세기 28장에 야곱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먼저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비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은 그때 개인적으로는 처음 만났지만 이 야곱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바로 다음날 반응하지 않습니까? 그 돌베개를 거기다 놓고 이곳에 나를 다시 오게 하시면 내가 여기다 제단을 쌓겠습니다. 이게 반응인 거예요. 저 여러분 나는 이런 반응이 아주 민감하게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를 창조하시고 죄로 죽었고 본능을 따라 죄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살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여기에만 몰두해서 죄와 타협하서라도 육체가 강건하고 또 우리가 이 가족이 무탈하고 뭐 하는 것, 뭐 내가 하는 것마다 다 잘 되고 이렇게 막힘이 없이 풀어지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요, 굉장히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 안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 이 탐욕, 탐심을 가지고 구하고 이런 것들이 채워질 때 만족이 없기 때문에 가장 불쌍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받을 만큼 받는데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감사는요, 또 다른 감사를 낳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 이것은 한 번, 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하시는데요. 마치 사르밧 과부처럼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이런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내게 지혜를 주시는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축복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이 부활 생명을 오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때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은 오늘 또 내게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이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병든 자를 환우를 위해서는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이런 권세가 있으세요. 아멘? 예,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해보시고. 예. 그럴 때 처음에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지 내 이름으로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했다고요? 땅이 진동하면서 능력이 나타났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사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우리 안에 열정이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아주 작은 어떻게 보면 아브람처럼 자기 가정의 존귀한 아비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열방을 품을 수 있는 우리에게 비전을 넓혀가고 지경을 넓혀가고, 그리고 내 안에 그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데 마치 내 심령이 막 진동을 일으키는 것처럼 이런 역사를 저 여러분 안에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내 힘으로 능력으로 노력으로가 아니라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강력한 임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1000년 전에도 그래서 이 구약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말씀들이 신약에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 신약에 말씀하셨던 이 모든 것들이 오늘날 계속적으로 주님 오시는 날까지 풀어지는 이런 역사들을 저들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능력은 오늘날도 일어나는 것이죠. 구약에서도 이 선지자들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처럼 여러분 신약에서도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시지 않습니까? 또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놀라운 기적과 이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은 뭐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나? 아니요. 예수 믿는 모든 부활의 생명이 있고 성령의 권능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 오늘 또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